안녕하세요, 니켈입니다. 매번 테라버닝을 하고 그냥 넘어가는 것 같아서 이번 테라버닝부터는 후기를 같이 남겨보려고 합니다. 이번 일 차 테라버닝으로 제가 다크나이트를 키웠는데요. 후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차 때는 슬래시 블라스트로 삼십까지 엘로딘의 빛에 흐르는 숲 이에서 사냥했습니다. 이 차 때는 피어싱 스루로 골드비치 퀘스트를 밀었고, 삼 차 때는 비올더 쇼크, 돌진, 라만차 스피어를 적절하게 사용해서 하늘계단 일, 잠자는 사막, 관계자외 출입금지, 하늘둥지 이에서 사냥을 했습니다. 사 차 전까지의 다크나이트 평가는 정말 사냥이 좋지 않다입니다. 진짜 모험가 전사들 사 차 전 사냥기 상향 시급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 차를 하고 준비한 템들을 입고 드디어 사냥기 같은 다크 임페일 원툴로 사냥을 쭉 했습니다. 사냥터 거친 곳을 다 나열하지는 않겠습니다. 제 유니온 일에서 이백, 일, 이 편에 제가 애용하는 사냥터들이 다 있고 그곳들을 애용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오 차 전직을 하면 다크 스피어, 비올더 임팩트가 생기면서 사냥이 훨씬 좋아집니다. 물론 아델과 아크만큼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그냥 평균 이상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소메레어로 숨겨진 호숫가에서 이백오를 찍고 리버스시티 숨겨진 연구열차에서 이백십을 찍었습니다. 이백십을 찍고 추추에서는 이백십오까지 경류 삼에 있다가 얌얌 아일랜드를 뚫고 숨겨진 일리아드 들판에서 이백이십을 찍었습니다. 이백이십을 찍고 코어 강화를 마무리한 뒤에 보스까지 돌아봤는데요. 코강은 비올더, 다크 임페일, 궁근일 디센트 이렇게 세 개만 약식으로 했습니다. 이제 보스 성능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을 말할 텐데요. 딜적인 면에서는 좋은데 util적인 면에서 많이 떨어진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딜적인 면은 다크 스피어가 정말 좋습니다. 십 초 쿨 타임인데 데미지가 상당합니다. 코강도 쉽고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방어율 무실도 넉넉하게 있습니다. 하지만 util적인 면을 보자면은 무적기가 오 차 스킬인 다크니스 오라 백팔십 초짜리 하나밖에 없습니다. 간혹 이제 리인카네이션도 무적기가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맞긴 해요. 맞긴 한데 리인카네이션을 무적기로 활용한다기보다는 극딜할 때 사용을 하고, 게다가 쿨 타임이 조건을 맞춘다 하더라도 육백 초, 이건 십 분인데 십 분이기 때문에 사십 초 무적, 십 분 쿨 타임이면은 무적기 취급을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다크나이트는 자체 bind도 없어서 코어칸 한 개를 에르다 노바가 잡아먹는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총평! 최종적인 평가는 평타 이상이다. 하지만 상위권은 절대 아니다. 입니다. 사냥도 평타 이상, 보스도 평타 이상. 그래서 십 점 만점에 점수를 매겨보자면 한 육 점 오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